6월 19일 날 농기계 조합에서 정책 자담회, 이제 남북교류 협력에 대한 정책 자담회를 했고요. 이어서 저희들이 좀 더 구체적인 방향이라든지 그러한 전략 같은 것을 한번 살펴보자 하는 차원에서 이 포럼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국농업기계학회와 또 농기계 조합이 공동 주최하고 저희 학회가 주관이 되어서 이 포럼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2002년에서 2006년까지 이렇게 보면은 주로 지원하는 사업이 주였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은 협력 관계로 우리가 유지를 하면서 북한과 관계를 맺을 것인가, 이런 데 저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와 같은 남북 교류 협력 사업에 있어서 북한의 현실을 잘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우선 북쪽의 현황과 시장조사, 무엇이 급한 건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파악하고 그리고 우리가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듣기로 TV에서 보니까 북한에서 탈주하신 분들의 의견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며칠 전에 보니까 전기가 없어서 저녁 5시면은 저녁을 먹어야 하고 또 호텔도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손전등 가지고 켜고 밥 먹는다 이런 얘기를 듣고서 아무리 우리 농기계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러한 사회 인프라가 구축되지 않으면은 무슨 쓸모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전기와 그다음에 이 기름, 트랙터나 이러한 우리 농기계를 돌릴 수 있는 기름이 없다면은 무슨 수로 이게 되겠느냐. 그래서 그러한 사회적 인프라 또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자료를 보면은 북한의 그 도로가 정리된 게 약 한 3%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한 2015년도 데이터였는데요. 그 정도로 농기도로가 없다면 어떻게 농기계가 들어갈 것인지 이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러한 기본적인 사회적인 인프라도 필요할 것 같고 우리가 지원한다면은 제 생각엔 무조건 지원해 줄 게 아니라 서로가 윈윈하는 전략으로 우리가 농기계를 지원해 준다 그러면 그쪽에서 지하자원을 공급받는다든지 이런 식의 서로가 도움이 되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겠냐.
이번 포럼은 농기계 자재 남북교류 협력 방안을 제시하고 의견을 나누는 매우 시적절한 때라고 생각하면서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북한 농업과 농기계 현황을 잘 아시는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만큼 오늘 포럼이 현실적으로 남북 농업기계 교류 협력의 로드맵을 구축할 수 있는 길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미 전 세계 농업은 아시는 바와 같이 첨단 기술과 접목되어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UNHCT 발간한 자료에 의하면은 2018년 DPRK Need and Priority Report에 의하면은 북한 전역에 1,020여만 명의 사람들이 식량 불안정과 영양 부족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먹거리가 충분하지 못하고 농업이 부실한 나라는 다음 산업으로 발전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농기계 자재가 남북교류 협력의 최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모두 현재 북한이 식량 부족으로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북한의 식량 문제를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실행에 옮기기에는 너무나 많은 제약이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 북한 농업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부족하다는 점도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같이 구체적으로 특히 우리 농기계 학회에서 선도적으로 남북의 교류 협력 방안을 찾고자 하는 포럼은 큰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곳에 모이신 농업기계, 농자재 등의 농업 전문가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우리나라의 수도작 농업기계화 사업을 완수하시고 최근에는 밭작물 농업 기계화 수출 산업으로까지 영역을 확장하시어 농업 분야에서는 매우 눈에 띄는 성과를 이룩하고 계신 것을 잘 알고.
북한의 트랙터 대당 경지 면적은 한 20헥타르 수준, 20에서 30헥타르당 한 대꼴로 지금 보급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트랙터가 다 쓸만한 것이냐, 이제 그렇지 않기 때문에 북한의 그 농기계 수요는 지금 상당히 크다고 볼 수는 있겠죠. 지금 북한의 농업기계화 정책은 그 7차 당대회에서 지금 그 농업 식량 자급자족 실현, 그다음에 북한 농업을 선진 농업 수준으로 올리겠다라는 그런 야망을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현재 5개년 전략계획에 따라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중에서 그 농업기계화 비중을 60, 70% 수준으로 향상한다고 하는데, 북한에서 말하는 농업기계화 비중의 정의를 모르기 때문에 이것이 어느 수준인지는 정확히 예측하기가 좀 힘든 상황입니다. 근데 요 밑에 있는 것은 지금 북한의 자본주의 원리가 이미 좀 적용된다라는 것을 예로 든 것인데요. 북한이 과거 같으면 국가 주도로 그 특정 산업을 국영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키웠을 텐데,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 평성자동차, 승리자동차, 평화자동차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평화자동차는 여러분들 잘 알듯이 통일교에서 설립한 회사이고, 승리자동차는 국영기업입니다. 근데 평성도 그러니까 국영기업과 그 합영기업 간에 서로 경쟁 체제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그 인터넷이나 무선통신 사업 같은 경우에도 국가가 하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고려링크, 별, 강성네트 이 세 가지 회사가 우리 남한에도 세 가지 SK, KT 이렇듯이 북한도 마찬가지로 세 개 업체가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위 지역별로 어느 정도 규모로 갈 것이냐는 것은 환경 중심이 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전국을 다 비닐하우스화 해놨어요. 그러니까 단지화 안 됐기 때문에 경쟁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페인 같은 경우 한 군데 온실 면적이 35,000 내지 37,000 헥타르. 우리 온실의 70%가 한 군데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연구시설부터 지도시설 모든 게 다 몰리는 겁니다. 그럼 그것은 유럽의 먹거리 생산을 갖다 핵심 좌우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쟁이 대단히 강해지죠. 이런 반면에 네덜란드도 현대화된 온실이 들어갔는데 그것도 역시 대규모 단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건 다 부시고 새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북한은 우리식으로 가서는 안 되겠지 않겠느냐. 그래서 북한도 뭔가 경쟁력 있는 체제로 가야 되겠다라는 면에서 그런 측면에서 좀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몇 군데 지형학적으로 좋은 온실 재배하기 좋은 조건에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집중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까 간이한 것들은 각 지역 전체로 골고루 주고 나머지 이제 생산해서 주로 수익성을 많이 남기고 수출로 간다든가 할 때는 이런 현대화된 온실을 중심으로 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큰 지역 개발부터 해나가자는 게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북한 지금 농업개발부 3개를 만들고 18개 중에서 북청, 어랑, 숙천, 강령단이 있지만 그리고 최근에 강남 경제특구라고 들어보세요. 최근에 마지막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4개 정도의 특구를 주고 하나를 우리가 하자는 거죠. 대단히 큰 겁니다. 그건 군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보시면 저희는 리 대상으로 했지 군 대상으로 한 게 없습니다. 북한 농업의 핵심은 군입니다. 따라서 군 전체를 포괄하는 지역 개발을 해보시는 게 저희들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뭐 그렇게 이게 소위 말하는 박근혜 정부가 얘기했던 복합영농단지죠, 사실은. 근데 그걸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좀 해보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의 샘플링을 해봤습니다. 샘플링을 해서 한번 6개월 동안 쭉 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 어랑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랑군의 군협동농장을 잡은 거죠. 해서 농업, 축산, 산림복구, 보건의료, 영양, 주거복지, 인프라 6개 분야로 해서 3년간 어떻게 지역개발을 할 것인가를 한번 짜봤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다 보시면 이게 우리로 말하면 자원순환형이고요. 아니 우리로 말하면 이게 복합이고요. 이 교수님 말씀하신 북한식으로 고리순환형입니다. 북한도 고리형 자원순환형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얘기예요. <clears throat> 어랑 뭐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국이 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수출을 한 거죠. 그 조감도까지 뜬 거죠. 그 예산이 얼마입니까? 340억이다. 이 농업에 여기에는 물론 콤바인 농기계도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축산, 그다음 산림복구, 양묘장, 보건영양, 주거복지, 그 다음에 에너지 만들려니까 태양광이라든지 자연에너지. 그리고 문제는 여기는 공동관리를 만들어야 돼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북이 공동으로 관리위원회 만들어서 남쪽 사람들도 가서 살고 공동으로 서로 조정의 경험도 해보는 그런 역할을 해보자라는 게 제 꿈이고, 제가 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 20년 됐는데 여기서 한 1년 살고 싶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앞에 조감도에 보시면 하나 빠졌는데요. 여기 어랑호입니다. 여기에 제 집을 하나 <laughs> 설계해놨는데 한 1년 사니까 제 집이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